화평이, 서유리, 하유리, 우리 서아, 이한이, 우리 주아, 우리 세아, 세윤이, 세민이, 또 우리 복중에 있는 우리 뱃속에 있는 아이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자, 예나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큰 사랑으로 저희들을 구원하셔서 이 사랑을 전하는 빚진 자 보답하는 자의 축복 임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저번 주에 하나님 말씀이 권세와 하나님이 순종이에요. 권세와 순종. 하나님이 권세는 누가 주신다고 그랬어요? 권세는 하나님이 주셔요. 하나님이 이 권세는 하나님이 지배력, 그 다음에 통치, 그 다음에 능력, 이거를 하나님이 권세라고 그러는데 이 권세는 하나님이 주세요. 자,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이 권세는 무슨 권세가 있어? 리언이? 하나님 무슨 권세가 있어요? 자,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있어요. 자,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있는데 하늘의 권세는 뭐를 움직이는 걸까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거예요. 자, 하늘의 권세는 뭐를 움직여? 하나님을 움직이고 하나님은 뭐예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축복. 자, 말씀이 이루어지는 축복. 이거를 하늘의 권세라고 그래요. 자, 말씀이 이루어지는 축복. 그래서 하나님을 움직이고 하늘의 권세를 움직이는 것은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이 있잖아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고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은 뭘 못해? 거짓말을 못해. 그래서 말씀을 이루어지는 이 축복이 하늘의 권세입니다. 자, 하나님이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이고, 자, 말씀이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자, 우리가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되어질 때 우리에게 있잖아요. 있는 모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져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내 인생의 모든 불행과 고통 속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하나님 있잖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사단 마귀 귀신이 꺾여지고 천군 천사를 파송해요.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파송해요. 자, 우리 가은이 대답해 보겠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어떤 축복이 온다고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모든 저주 재앙 속에 해방되어지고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도와줘요. 도와줘서 하나님 축복을 내 것으로 상속받게 해요. 자, 하나님이 하늘의 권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요거를 상속받게 해요. 하나님의 축복을 내 것으로 받을 수 있도록 요거를 하늘의 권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땅의 권세는 뭘까요? 땅의 권세. 우리 저번 주에 했는데 땅의 권세는 뭘까요? 하나님이 지옥을 꺾을 수 있고 지옥 권세. 하나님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광명의 천사. 광명의 천사. 나 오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보다 다른 게 더 좋아. 난 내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나 너무 먹고 싶었는데 갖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장난감을 갖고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오늘 예배를 놓쳤어요. 이게 맞지만 이게 광명의 천사입니다. 자, 하나님이 있잖아. 그리고 우리에게 자꾸만 생각과 마음에 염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불신앙, 그 다음에 자꾸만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 거, 짜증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못 이겨요. 그래서 이 사단 마귀 귀신, 지옥 권세, 하나님의 불행과 고통을 가져다 주는 거, 이거를 우리에게 완전히 꺾을 수 있는 권세가 땅의 권세예요. 땅의 권세. 자, 하늘의 권세는 뭐라고요? 하늘의 권세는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이 능력과 축복은 어디 안에 들어있다고요? 말씀 안에 들어있어요. 이 말씀을 나에게 이루어지고 이 말씀으로 평생 이 말씀으로 우리 후대와 내 인생을 이렇게 축복으로 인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믿고 기도하는 이 축복이 하나님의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는 뭐예요? 지옥 같은 인생, 불행과 고통, 하나님이 불신앙, 염려, 짜증나는 거, 또 뭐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좋은 거를 주면서 언약을 딱 놓치게 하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거를 딱 주면서 하나님이 강단 말씀을 놓치게 하고, 하나님이 좋은 거를 주면서 오늘 예배를 잃어버리게 하고, 이건 뭐예요? 광명의 천사입니다. 이걸 꺾을 수 있는 권세가 땅의 권세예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권세 앞에 우리는 뭐하라고 하나님이 이 권세를 줬어요? 순종하라고. 순종하면 이 권세는 누구 거예요? 내 것입니다. 순종하면 누구 거? 내 것. 야, 우리 화평이 하나님이 대답하는 거 다 들려요. 예나도. 자, 우리 하나님이 서유리 하유리도 하나님 순종, 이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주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뭐가 보이냐면, 우리 사람에게는 아까 목사님 말씀해 줬는데 5가지가 있대요. 자, 연약한 거, 허물. 자, 하나님이 허물, 그 다음에 부족. 우리 두 번째가 부족이네요. 자, 부족. 세 번째는 허물. 자, 네 번째는 뭘까요? 하나님이 좋은 점.
자, 다섯 번째는 뛰어난 거. 우리가 이러더라고요. 저도 목사님하고 우리 자녀랑 예배 드릴 때, 아니면 어디 가서 사역할 때, 어디 가서 포럼할 때, 우리 장로님은 와, 이 부분에서 있잖아요. 남들 못지않는 특별한 달란트를 주셨어요. 이 얘기를 듣잖아요. 안 들은 것보다 마음에 힘이 나요. 하나님 힘이 나고, 와, 저 부분을 하나님이 이렇게 주셔야 되는구나. 있잖아, 힘이 나고, 아, 있잖아, 똑같은 말을 해도 하나님이 있잖아요, 사모님에게 목소리가 커서 있잖아, 영권이 있어 이러면 이제 사모님 힘이 더 나요, 이 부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집 식구들이 있잖아요, 예배 드리면 엄마가 말씀 전하면 저 밑에부터 이 마이크 안 돼도 다 소리가 들린대요. 그 부분들이. 야, 있잖아, 제가 시골에서 컸잖아요, 이 부분이. 그리고 또 91살 되신 우리 어머니랑 계시다가 보니까 나 뭔 말인지 몰라, 뭔 말인지 몰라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애들을, 우리 태영아 유치부 애들을 집중시키려고 그러면 니연아 이러면 집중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완전 있잖아요, 그 부분들이 있는데, 자, 우리 연약한 건 뭐예요? 연약한 거. 자, 우리 니연이가 뭐를 좋아하냐면 예배 드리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먹는 것도 좋아해요. 저번 주에 보니까 엄마한테 훈계책망 받고 와가지고서 딱 마지막에 앉았더라고요. 니연이는 그게 멋있어 그랬더니 나중에 자기 그릇 이만큼 될 거라고 고백하더라고요. 여기서 다 보여. 엄마한테 저쪽에서 훈계책망 받는 게 <laughs> 이 부분들이. 그래도 렘넌트라 마지막에 딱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자, 우리의 연약하는 것은 도와줘야 돼요. 자, 제가 볼 때 우리 태영아 유치부는 그 자리에 앉혀놓는 거, 하나님 오늘은 교회 가는 거, 하나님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오늘은 하나님이 말씀 전하는 거, 우리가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 어쩌면 태영아 유치부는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게 삶이 될 수 있도록 체질되는 게 최고 태영아 유치부의 사역인 것 같아요. 그 부분들이 일주일 예배 쫙 한 번도 안 드리다가 주일날 가자 그러면 예배가 안 되어져요, 그 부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이 있는 이 부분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앉혀놓는 거. 하나님 태영아 유치부 때는 15분 메시지를 전하고 10분 메시지를 전해도 그 시간 온전히 다 못 앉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최고의 우리를 사랑하는, 오늘 제목에 보니까 한번 우리 화평이, 예나, 주아, 우리 하나님이 니연이, 가은이, 주한이, 우리 세아 다 대답해 보세요. 서유리도 사랑의 빚진 자. 자, 이거 빚진 자, 이 빚진 자 아니죠? 자, 지으셔, 지으.
자, 빚진 자인데 하나님이 빚은 뭐라 그랬어요? 갚아야 된대요. 자, 돈도 꿔주면 어떻게 해요? 갚아야 돼요. 자, 하나님이 내가 먹을 건 또 나눠주면 하나님이 꿔주는 건 갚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최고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이 받은 사람은 연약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요. 자, 부족한 사람은 어떻게 해줘요? 채워줘야 돼요. 채워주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줬는데 고린도후서 8장 하나님이 14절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8장 14절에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해서 하나님은 공평하시는구나, 이거를 알게 하시려고 하신대요. 그 부분들이 하나님 나에게 있는 넉넉한 것을 하나님 부족한 사람을 보충하다 보면 저 하나님이 부족한 사람이 자기께 넉넉한 걸 가지고 나를 또 보충해 주신대요. 그래서 있잖아, 저 이렇게 어제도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내 자신의 약하고 부족한 거에 우리가 있잖아, 이렇게 여럿이 포럼하고 여럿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게 우리는 내가 확신 가운데 없다라고 하면은 눌릴 수 있거든요. 나는 이것도 부족해, 저것도 부족해, 이것도 부족해 했는데, 아, 부족한 하나님 나의 약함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구나. 저는 이 말씀을 있잖아, 우리 집에 아무도 안 믿고 혼자 신앙생활하는, 와, 나의 약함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려 하심이니라. 이게 저한테 너무너무 힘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자녀의 약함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우리가, 아, 하나님의 우리 정말 우리 주한이의 약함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 서아에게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약한 거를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아이를, 이 렘넌트를, 이 부모님을 축복할까, 이걸 기대와 소망하는 것을 언약 잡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붙잡고 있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은 채워주래요. 그 다음에 허물은 어떻게 하래요? 덮어주래요. 덮어주래요. 야, 그래서 우리 리언이가 엄마한테 딱 훈계를 받고 딱 서가지고 자기 그릇은 이만큼 마지막 대답하는데 리언이의 장점은 저거구나 그랬어요. 우리 같았으면 있잖아, 딱 삐졌으면 그 다음 못했을 건데, 자, 하나님이 있잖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야, 리언이의 저렇게 도전하는 건 렘넌트는 다르구나, 이걸 보았어요. 그리고 좋은 점은 어떻게 해줘요? 말해줘라요. 말해줘야지. 말하기. 우리 요 지역에 지도자 교육을 하는데 하나님 서로의 하나님 장점을 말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을 말하라고 했는데 어떤 한 렘넌트가 하나님 있잖아요. 형의 장점을 말하는 게 아니라 형의 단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형이 너 내 거 장점 말하라고 그랬잖아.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장점을 말해주는 거, 이것도 엄청난 우리에게 영적인 훈련입니다. 아멘. 자, 우리 있잖아요. 우리 딸 보니까 딸 둘인데 달라요, 그 부분들이. 그런데 이거를 장점으로 보니까 통로가 안 되더라고요. 장점으로 보니까. 근데 쟤는 왜 저게 얘랑 비교했을 때 안 돼? 너는 이걸 왜 못해? 너는 그걸 왜 이런 부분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 통로가 되는데 장점을 하나님이 좋은 점으로 보게 되어질 때 저걸 가지고 하나님이 렘넌트를 키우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구나. 요거를 하나님이 볼 수 있는 이 부분들이 하나님께 최고로 맡겨지는 축복입니다. 뛰어난 것은 인정해 주는 거. 인정해 주는 거. 하나님이, 저도 사역하다 보면 저분의 진짜 뛰어난 게 뭘지, 저분의 진짜 하나님이 잘하는 게 뭐지, 그거를 얼른 하나님이 이렇게 보고서 그걸 말해주고 같이 기도해주거든요. 그러면 그 장점과 뛰어난 걸 가지고 단점을 커버해가지고 우리가 내 영적 문제가 바꿔지고 흑암이 꺾여지는 동안에 그 힘을 가지고 이걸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더라고요. 자, 이 축복 우리 꼭 우리 부모님, 우리 렘넌트들 집에서 실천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축복 속에 있을 때 우리에게 평탄하고 하나님의 형통의 축복은 어쨌든 하나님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해야 된대요. 묵상. 자, 우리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을 못하기 때문에 엄마랑 가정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강단 말씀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역에 하나님 한 주간에 이 월요일날 목요일날 또 하나님이 이 시스템을 준 거예요. 혼자 안 되기 때문에, 부모 혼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볼수록 볼수록 렘넌트를 지도자로, 렘넌트를 서밋으로 키우는 것은 부모 혼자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의 흐름을 따라서 키워서 하나님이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평탄과 형통은 말씀의 묵상의 축복인데 이 축복은 강단을 따라가는 겁니다. 강단. 자, 하나님이 강단을 따라가는 이 축복 속에 우리에게 줬다는 거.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 있잖아요.
뭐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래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슨 사랑이래요? 아가페 사랑이래. 자, 어떤 사람들은 있잖아요. 엄마랑 아빠랑 행복하게 살다가 엄마랑 아빠랑 떨어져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친구랑 너무너무 좋다가 하나님의 친구랑 원수된 하나님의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있잖아요. 또 하나님이 나는 이 사람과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이 너무 행복하게 너 없으면 못 살아 하다가도 하나님이 뭔가 조건이 안 맞으면 떨어져서 하나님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 우리가 자, 사랑에 하나님이 빚진 자라고 그랬어요. 사랑에 빚진 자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아가페 사랑. 자, 우리 따라합니다. 아가페 사랑. 와, 예나 미연이 가은이 화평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주아도 잘하고 서유리 하유리. 자, 아가페 사랑은 뭐예요? 끝까지 변함이 없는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자, 절대적인 사랑 했어요. 하나님이 이 사랑은 하나님이 내가 받고 싶어서 받고 안 받고 싶어서 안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미 이 땅에 태어나서 그리스도를 만난 자체는 끝까지 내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있잖아, 끝까지 책임 안 지더라고요. 가다가 사이가 나빠지면 싫어하고 하나님이 가다가 있잖아, 내가 상처가 있으면 안 되어지고 하는데 아가페 사랑은 절대적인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인데 아가페 사랑이 뭘까요? 자, 따라합니다. 십자가 사랑. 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런데 이 아가페 사랑을, 십자가 사랑을 깨닫는 게 뭘까요? 아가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는 게 뭐냐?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았을 때 이 말씀이 나한테 깨달아지고 이 말씀이 나한테 믿어지고 이 말씀이 우리 후대에게 이 말씀이 임할 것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아주고 믿어질 때 나한테 십자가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임하게 되면서부터 조금 전까지 있었던 불신앙, 염려, 두려움 이게 딱 꺾여지고 믿음과 소망이 생겨지는 이 축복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요 중요합니다. 그 부분들이. 자, 그 다음에 절대적인 하나님이 나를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게 뭘까요? 오늘 예배 드리는 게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예배 안 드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일 예배 드리지, 월요일날 우리 엄마 아빠랑 사모님이랑 예배 드리지, 눈 뜨면 엄마랑 가정 예배 드리지, 또 할머니 만나면 할머니가 우리 말씀 묵상하자 예배 드리자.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 하나님이 이 축복이에요. 자, 하나님이 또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랑받는 게 뭐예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랑을 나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또 옆 사람한테 전달해야 돼. 그래서 우리 가은이가 하나님 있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있잖아. 이걸 또렷또렷하게 포럼을 잘하는지 몰라요. 왜냐? 주하나, 너는 내가 포럼하는 게 네가 포럼하는 거야. 잘 들어. 이 심정으로 포럼하는 것 같더라고. 대답을 얼마나 잘하는지. 자, 하나님의 기도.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이 태영아 유치부는 예배의 자리, 말씀 선포의 자리, 교회에 하나님 예배드리는 자리에 부모가 거기까지 하나님이 인도를 받는 이게 후대를 살리는 비밀인 줄 믿습니다. 자, 예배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이에요. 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자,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뭘 줘요? 말씀을 줘요. 자, 이 말씀은 아가페 사랑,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이 말씀으로 하나님 사랑을 계속 체험한 사람이 나도 이 사랑을 전달할 수 있어요. 자, 아가페 사랑을. 자, 이 축복 속에 한 주간 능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를, 할머니, 할아버지를, 엄마, 아빠를, 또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하나님 친구를 최고로 빚을 갚는 게, 사랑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예배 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으로 저 영혼의 이 축복이 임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최고로 이웃 사랑하는 것이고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고 또 자녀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것 줄 믿습니다. 자, 아가페 사랑이 되는 사람은 이웃 사랑이 되어져요. 하나님이 아가페 사랑이, 내 사랑이 넉넉히 하나님이 이 축복이 있을 때 이 사랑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최고로 우리에게 절대적인 사랑을 줬는데 이 절대적 사랑이 뭐라고요? 십자가의 사랑이라고요. 자, 십자가의 사랑은 뭐냐? 내가 고민하고 불신앙하고 염려하고 내 영적 문제, 두려움, 그 다음에 시기 질투 나는 거, 내 우상숭배하는 거, 교만한 게 내가 언약의 말씀을 내 약속으로 하나님 믿고 나한테 살리는 길로 적용되어졌을 때 그게 끝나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평안함이 임하고 내 마음에 기쁨이 임하고 내 마음에 이 사랑 나도 전달해줘야 되겠다. 이게 생각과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이 축복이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게 그래서 우리에게 최고의 우리 니연이를 사랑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자, 우리 니연이가 하나님 사랑 나 너무 좋아요. 이걸 표현하는 게 기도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있잖아. 화평아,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예나야, 우리 서아, 하나님이 서유리, 하유리, 세아, 세윤이, 세민이, 내가 이한이 이렇게 사랑한다. 이 사랑의 증표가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그래서 월요일날 하나님이 이 지역에 우리 렘넌트들 지도자 교육하는데 제목이 이거였어요. 말씀으로 꿈을 꾸어요. 자, 말씀으로. 그래서 말씀 갖다가 나한테 제일 좋아하는 말씀, 나한테 부딪힌 말씀, 이 말씀 가지고 나는 계속 이 축복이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 이렇게 이 축복이 미래도 임했으면 좋겠어요. 말씀의 언약을 잡는 이 축복이 말씀의 꿈을 꾸어요. 하나님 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꿈을 꾼 사람이 누굴까? 성경에 일곱 렘넌트예요. 일곱 Remnant 중에서 누가 말씀의 꿈을 꿨어요? 요셉이 말씀의 꿈을 꿨어요. 자, 우리 부모님 선생님들은 한 주간 하나님 페이퍼에 있는 말씀으로 한 말씀이라도 이 아이들에게 단어라도 이 말씀으로 꿈을 꿀 수 있도록 언약을 꼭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와, 오늘 완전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을 받아서 최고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 보답하는 사람, 이 축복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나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최고의 사랑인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절대적인 사랑을 받은 우리 자신이 이 사랑을 또 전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최고의 사랑의 증표가 십자가의 사랑, 예배, 기도, 말씀, 전도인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꼭 하나님 누리게 도와주시고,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가 또 우리 오빠가 우리 동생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잘하는 거, 좋은 거, 뛰어난 거, 부족한 거, 연약한 거를, 아, 우리 친구들은 이게 부족하구나, 그래서 할머니가 기도하면서 이거를 도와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연약한 거, 부족한 거, 허물, 좋은 점, 뛰어난 거를 사실적으로 포럼하며 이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하나님이 적용할 수 있도록 꼭 했으니까 실천하시고 우리 헌금 드립니다. 헌금 찬양 해주세요.
자, 우리 500.